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강력한 습기 제거제 대용량 이백팔십 그램이에요. 이거 하나면 집안 곳곳의 습기를 빠르게 잡아줘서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개당 수량이 넉넉해서 여러 공간에 두기 좋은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제습력이에요. 설치 후 며칠 지나면 물이 눈에 띄게 차오르는 걸 보니까 효과가 확실하더라고요. 옷장이나 신발장, 서랍 등 어디든지 사용하기 딱 좋아요. 유해물질 불검출 성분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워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코멧 와이드 습기 제거제예요. 이 제품만 있으면 집안 구석구석이 뽀송해진답니다. 흡습면이 넓어서 제습 속도가 정말 빠르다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대용량 구성이라는 거예요. 한번 사두면 신발장, 옷장, 서랍장 등 어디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너무 편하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밀봉력도 좋아서 물이 새지 않아요. 게다가 가격까지 착해서 부담 없이 쓸 수 있답니다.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홈플래닛 대용량 옷걸이형 제습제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습기 걱정 끝! 옷장에 쿰쿰한 냄새가 사라지고 옷들이 뽀송뽀송해지니까 완전 신세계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옷걸이형이라 공간 효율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냥 걸어만 두면 되니까 설치도 간편하고 눈으로 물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교체 시기도 쉽게 알 수 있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